이번 주는 SPC 그룹의 한 사업장에서 젊은 노동자가 일을 하는 가운데 목숨을 잃는 사건으로 인하여 온 사회가 떠들썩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일을 할까요? 결국 삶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신의 삶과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한국 사회에서 그리고 한국의 노동 현장 속에서는 자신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하는 그 일로 인하여 목숨을 잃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성숙해 가는 만큼 이처럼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을 생각하지 않는 그룹이나 사업장에 대한 불매운동도 더욱 크게 번지는 것 같습니다. 던킨 도너츠도 그렇고요. 파리바게뜨 같은 것들이 다 SPC 그룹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번 사건으로 더 크게 분노한 이유는 한 노동자의 생명을 그 그룹의 사람들이 너무나 우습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한 생명이 사망했는데 어떻게 그곳을 흰 천으로 덮어놓고 다른 노동자들에게 일을 하라고 강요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인간의 가치를 무시하는 그룹과 사업장에 대하여 큰 분노를 일으킵니다. 이번 사건의 가장 핵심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가치를 한국 사회가 존중하며 그들의 생명에 대하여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사건은 그 사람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인간에 대한 가치를 존중한다면 거기에 합당한 태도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는 이것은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한국 사회 속에서 하나의 종교 집단으로서 다른 종교 집단들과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고 있는 에클레시아로서 존재한다면 교회는 분명 세상의 다른 종교 집단이나 아니면 사회적 집단과는 구별되어지는 그 독특한 가치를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21세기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은 한국교회가 더 이상 다른 종교 집단이나 다른 사회적 집단과 구분되지 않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교회를 열심히 나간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한국교회의 왜곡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삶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고요. 그 가치 체계에 합당한 행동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한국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오로지 교회에 나아간다는 것, 그리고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한국교회의 왜곡 현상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삶의 가치를 가지고 있지 못하다면 그것은 교회일 수가 없습니다. 21세기의 한국 사회도 그렇고요. 2000년 전 바울이 활동했던 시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자신에 대한 비난과 또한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안타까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고난받고 있는 고린도 사람들을 위로하면서 그 가운데 발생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다양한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 사람들의 가난한 자들을 위한 연보에 대해서 자랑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신뢰가 없었다면 바울은 결코 마게도냐 교회에게 고린도 교회를 자랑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려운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의 사정을 알고 있었기에 미리 디도와 그의 동역자를 보내어 가난한 자들을 위한 연보를 준비하게 한 것이죠. 이러한 고린도 교회에 대한 바울의 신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적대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의 말씀을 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들과 함께 할 때는 그들에게 온순한 모습으로 다가갔고 그들에게 떠나 있을 때는 담대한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유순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표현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개인적인 성품의 차원에서 유순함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관계의 유순함을 이야기하는 것인지는 바울과 고린도교회 사람들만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일반적으로 요구되어지던 권위주의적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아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떠나 있는 가운데 담대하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 대한 신뢰와 또한 확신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대하기를 바랬던 것이죠. 사실 이 부분이 한국 교회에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회는 지난 100년간의 근대를 거치면서 권위주의와 군사독재라고 하는 굉장히 왜곡된 사회적 환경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지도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권위주의적 태도를 보이면서 다른 사람을 억압하며 짓누르는 것이었죠. 그들에게 나아갈 때 유순하며 그들에게 떠나 있을 때 담대한 확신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한국 사회에서 전통적인 의미의 지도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러한 전통적인 지도자의 모습보다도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교회 지도자의 모습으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바랬던 것이죠. 하지만 그러한 바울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 대하여 배타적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0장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바울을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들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바울과 적대적 관계에 있었던 사람들이 고린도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추천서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 추천서의 권위에 힘입어 바울의 가르침과 대치되는 이야기를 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들 중에 일부는 바울의 행동을 가르쳐서 육신에 따라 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요한서신에 등장하는 영지주의적 가르침을 표현하는 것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지주의에 기반한 것이든 그렇지 않은 것이든 자신들의 가르침을 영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바울의 행동을 육신에 따라 행하는 것이다 라고 비난하면서 자신들의 이야기에 따를 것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바울은 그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담대하게 나아가기 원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자신에 대한 비난에 담대히 맞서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각오와 함께 잘못된 가르침을 잘못되었다라고 냉철하게 비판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행동들을 포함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바울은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권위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다가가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천을 좌지우지하는 기독교적 가치 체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0장 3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3절, 4절, 5절을 읽어보면 바울이 육신에 따라 행동하는 것 같지만 자신들의 싸움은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지 어떤 세상적 이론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육신에 따라 실천되어지지만 일반적으로 육신의 유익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삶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가르치는 가르침의 진실함이 삶의 실천을 통하여 표현되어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삶의 실천을 통하여 표현되어진다고 해서 그것이 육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삶의 가치 체계를 따르는 것은 아닌 것이죠. 영적인 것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과 달리 바울은 육신에 따라 행동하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삶의 가치 체계가 육신의 유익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바울을 비난했던 사람들은 바울의 가르침이 영적인 성격이 자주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가르쳐 육신을 쫓아가는 사람이다라고 비판했던 것이죠. 하지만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르침의 진실함을 실천을 통해서 표현하기를 원했습니다. 육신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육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보여지는 실천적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죠. 결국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그 가치를 실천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육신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실함을 드러내는 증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21세기 한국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어쩌면 바울을 비난했던 사람들처럼 교회에 열심히 나가고 예배 잘 드리고 또한 종교적 생활을 열심히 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육신을 쫓아 살아간다라고 비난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교회에 갇혀서 종교적 생활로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정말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모든 이론을 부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한 노동자의 죽음 앞에서 그 죽음을 안타까워하고 그 생명을 존중하기보다는 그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하나의 기계나 도구처럼 여겼던 SBC 그룹이나 교인들을 교회에 모아놓고 교회를 떠나서는 그리스도인의 실천적 삶이 나타나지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하여 고민하지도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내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이 과연 무엇이 다를 바가 있습니까? 21세기 한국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나아가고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천하며 그 가치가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인 것이죠. 지금 한국교회가 양육해야 하는 사람들은 목회자의 추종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종교적 생활을 열심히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이루어지며 어떤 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가치 체계인지를 고민하는 자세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고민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천적 삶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한국 교회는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성령을 언급하지만 그 교회가 가르치는 가르침 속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도 성경의 가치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렇죠. 한국교회 내부의 부패를 외부의 적을 만들어서 덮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약자들과 소수자들에 대한 차별을 정당화하면서 그것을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성공과 목회적 성공을 위해서 자본의 가치 체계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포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포장과 미화와 왜곡들이 한국교회를 몰락의 길로 이끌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하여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을 키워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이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 시대에 이루어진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고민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성찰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그때에 진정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미래를 향하여 달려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